발행하지 않으면 해당 금액이 일 퍼센트씩 가산세가 붙어요.
어, 중요한 소식인 것 같네요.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이천이십삼 년에 바뀌었었던 것보다는 그렇게 막 이제 크리티컬하게 바뀐 건 없는 것 같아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법인세율을 일 퍼센트씩 줄여주고 이런 굵직굵직한 내용들이 많았었는데, 네.
질문. 개정된 거를 사업자분들이 알아야 될까요?
저도 그 생각했었거든요. 이거 세무대리인들이 다 해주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자금 흐름이라던가 이런 걸 관리하시는 대표님들은 세법 개정안이 뉴스에 나오잖아요. 그럼 그걸 다 챙겨보시더라고요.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 일 퍼센트 늘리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법인세율이 일 퍼센트 줄어든다고 하면은 이 금액을 어디에다가 쓸까 이런 것들을 조금 보시는 분들도 있고, 근로자 채용했을 경우에는 세액공제 되는 금액이 있는데 몇 살인 분을 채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금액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 내용을 알고 있으면은 이 나이대에 사람을 뽑아야 되겠구나 이 생각을 하시면서 계획을 짜시더라고요. 그래서 소득세 먼저 조금 얘기를 해보자면, 이 출산 보육수당 비과세 한도가 상향이 됐는데, 개인 사업자든 법인 사업자든 직원분들한테 급여를 주시잖아요. 월에 일정 금액까지는 세금을 매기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사대보험도 매기질 않거든요.
아, 그러면은 직원들 월급 줄 때 그걸로 월급을 주면은 세금이 좀 덜 나오는.
그쵸. 네, 맞아요. 이제 출산 보육수당 같은 경우에는 월 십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들어와서는 이제 이십만 원으로 늘어난 거죠. 법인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급여를 받아가시기 때문에 뭐 본인도 해당 사항 있으시면 적용을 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이 이제 자녀 세액공제 확대거든요. 소득세 신고가 일 년 동안 번 돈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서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세금을 일정 금액 이제 빼주는 게 있어요. 원래 십오만 원 빼줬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두 명부터 삼십오만 원으로 늘어났어요.
오만 원 늘려줬구나.
네, 오만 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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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뀐 거 또 하나 있다. 적용 대상이 늘어났거든요. 자녀만 됐었는데 손자녀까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영유아 의료비 세제 지원이 <laughs> 강화됐거든요. 이것도 근로자분들 대상이다 보니까 법인의 대표님분들, 연말정산 하시는 분들은 좀 챙기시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이게 그 가족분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의료비 썼을 경우에는 그 금액의 일정 금액을 이제 세액공제를 해주는데, 원래는 본인 아니면 육십오 세 이상인 부양 가족에 대해서 쓴 의료비는 아예 한도가 없었거든요. 이번에는 육 세 이하 부양 가족까지 이제 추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 넘어가자.
죄송해요. 넘어가요.
부영그룹에서 직원분들이 출산하게 되는 경우에는 한 명당 일억씩 지급하는 게 있었단 말이야. 예전에는 이거를 어떻게 판단해야 되냐 그러면 하나는 증여로 보는 게 있었거든요. 그럼 비용 처리가 안 돼. 증여로 보지 않으면 그냥 급여로 보자예요. 급여로 보게 되면은 회사 입장에서는 비용 처리를 해서 세금은 좀 줄일 수 있어. 근데 근로자가 받는 금액이 최고 세율이라고 그러면 이제 사십오 퍼센트대다 보니까 이거는 또 세금으로 내는 금액이 너무 커지는 그런 문제점이 있었죠.
근로자 부담이 올라가는구나. 급여로 가면. 증여로 가면은 회사 부담이 되고.
음.
그러면은 지금 그 두 가지 문제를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세법이 뭐예요?
나와서 일단 첫 번째로는 비용 처리는 확실하게 된다.
진짜 좋은 소식이네요. 그럼 기업한테도 그렇고 근로자한테도 그렇고
아, 근데 이게 비용 처리되는 거에 대한 것만 있지 받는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정리가 되는지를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의제매입세액 공제라는 게 있어요. 식당에서 음식을 만들려면 농수산물을 사와서 요리를 해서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농수산물 같은 경우는 원래 부가세가 없단 말이에요. 부가세가 없는데 마치 부가세가 있는 것처럼 돌려주는 제도가 있었어요. 이거는 원래 있었던 거고, 그 중에서도 연 매출액이 사억 원 이하이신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그 금액의 백구분의 구를 부가세로 공제를 해줬었단 말이에요. 근데 좀 더 기한을 연장을 시켜줬습니다. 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좋은 소식이네요.
좋은 소식이고 적격증빙을 받으셔야 되거든요. 증빙은 꼭 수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법인이든 개인이든 다 해당되겠네요. 그럼? 아니요.
개인 사업자에 해당합니다.
다 틀렸어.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개인 사업자이시면서 이제 최종 소비자 대상으로 하는 업종. 고객분들이 현금 영수증이라던가 카드 결제하시면은 그 금액의 일 점 삼 퍼센트를 이제 공제해주는 세 공제가 있었거든요. 그게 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였는데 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이것도 늘어났다.
어쨌든 좋은 소식.
아직도 부가세법이요.
네.
중요한 게 바뀌었어요. 부가세에서 중요한 건 이거야. 간이과세자로 낼지 일반과세자로 낼지 비교해봤던 영상 있잖아요. 간이과세자셨던 분들이 포기 신청을 하면 일반과세자로 된다 그랬고, 이 포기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일반과세자를 적어도 이제 삼 년 동안 적용을 받았어야 했단 말이에요. 그랬었는데 이거를 철회할 수 있도록 제도가 하나 마련됐어요.
일반 과세자를 했을 때 좋은 거는 초기 그런
에 투자하는 그 환급 금액이 컸을 때
간이과세자를 했을 때 좋은 거는
세금 자체가 적게 나온다.
그러면은 이번 달에 간이었다, 다음 달에 일반이었다 이렇게.
아, 그렇게는 안 돼요. 과세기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달별로 하실 수는 없어요.
아, 그러면 계산 잘해야겠다. 바꾸면 좋다 해가지고 바꿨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손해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런 사람들이 쓰면 좋겠다. 성장을 해가지고 인테리어 비용 쓰고 좀 갖췄어. 근데 사업이 항상 계속 성장할 수는 없잖아요. 어느 정도 지났는데 매출이 다시 좀 낮아진 거죠. 그랬을 때 다시 전환하는 게 가능한 거네요.
그쵸. 그런 분들이 하시면 좋긴 하겠네요.
좋은 소식이네.
적용 시기는 이십사 년 칠월 일일 이후 신고하는 분부터 적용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바뀌었는데 이천이십사 년부터 적용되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작년에 바뀐 거긴 하지만 지금 말씀드리려고 해요.
안 좋은 소식.
안 좋은 소식, 주의해야 되는 소식. 이거는 이제 개인 사업자 대표님들 관련된 얘기인데, 사업용 차량 이제 두 대부터는 임직원 전용으로 보험 가입하셔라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 그다음에 이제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의무 있으신 분들, 부동산 임대업 하시는 분들이나 규모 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종이로 발급을 하시면 됐었거든요. 매출액 합계액이 이억 원 이상인 개인 사업자가 의무적으로 발행을 했어야 되는데 이게 팔천만 원으로 줄어든 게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부터 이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개인 사업자 분들 중에 종이세금계산서 발행하시던 분들 전년도 매출액 팔천만 원 이상 되셨으면 올해 하반기부터는 전자로 발행하셔야 됩니다. 발행하지 않으면 해당 금액의 일 퍼센트씩 가산세가 붙어요.
어, 중요한 소식인 것 같네요.
중요합니다. <laughs> 종이로 함부로 발행했다가는 부가세가 추가로 나오실 거예요.
방금 얘기, 중요한 얘기, 음. 기억해야 되는 얘기.
옙.